Oompa, lumpa, dumpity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Oompa, lumpa, dumpity dee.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쾌한녀석들 대표장과
사실장입니다.
또 오랜만에 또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파라곤 현장 우리 1, 2탄 굉장히 많이 이제 시청을 해주셨는데요.
아, 핫하게 주셨죠.
이번에도 저희가 또 파라곤 현장이 마감이 돼서 왔습니다. 이번에가 몇 번째 현장이시죠?
사실은 세 번째 현장입니다.
오,
파라곤 첫 번째 영상을 보시고 이제 또 똑같은 파라곤 입주인분께서 공사 신청을 하셔서 또 이제 세 번째 현장이 마감이 됐고 내일이 바로 이사하는 날입니다.
이번 현장 마감 잘 되었겠죠?
잘 됐죠?
네! 그러면 보러 가볼까요?
<laughs> 문을 여시오.
고고! 아니지. 열려라 참깨!
함께.
오, 좋네요.
오호, 자동문인 줄 알았어요.
항상 파라곤을 이렇게 지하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느낌. 깔린 게 보이는데요.
이게 지하에서부터 보여지는 이미지가 되게 예쁘거든요.
와. 아니 근데 여기 딱 올라오자마자 보여지는 게 하나 있었어. TV wall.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거 다 이번에 제작 들어가신 건가요?
방금 네, 움파 하긴 했는데요.
네, 네.
여기서 정말 창피한 움파 댄스를 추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만 해외 디자인들 저 핀터레스트를 좀 뒤져가지고 최대한 우리 디자이너가 우리나라 느낌으로 변경시켜서 좀 시공을 했어야 되는데 시공을 구현하자고 하니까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목공으로 전체 다 짜면 너무나 쉽겠지만 비용적으로는 너무 비싸질 것이고 마감은 또 지저분할 것이고, 그러니까 그걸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가구와 이제 목공이 좀 콜라보로 해가지고 이제 중간중간 만들어진 케이스인데, 여기가 원래 중요한 게 보여지는 애는 굉장히 좀 아담하고 귀엽지만 <laughs> 사실 아니죠.
아, 이게 여기 아니잖아요.
이제 여긴 85인치짜리 TV가 완전히 딱 적합한 사이즈로 만들어졌어요.
<laughs> 거의 영화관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완전 영화관이죠. 완전 매립이니까요. 벽 대 벽으로 양쪽이 막혀져 있는 상태면은 완전하게 TV를 딱 밀착해서 완전 매립하는 거.
이 TV는 왜 세워놓은 건가요?
이게 좀 귀여운 제 동생이라 <laughs> 이제 임시로 이제 테스트를 위해서 여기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콘센트 여기에 올려놓을 수 없잖아요.
그냥 궁금해요.
완전 매립이니까 또 이 벽에다 박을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이 밑에 장으로 해가지고 선을 다 옮긴 거야.
숨겼구나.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이 집의 컨셉은 우드 컨셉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우드 마감했죠. 샤시도 교체한 거예요.
샤시도 우드로. 아, 교체했는데 이걸 입힌 건가요?
왜냐면 그죠. 왜냐면 이제 타운하우스의 특성상 보통 이런 데가 다 시스템 창으로 이제 단창짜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막 그전에는 막 튼튼한 그 창호였었잖아요.
맞아요. 단열을 위해서 이중창. 우리 원래 아파트 이중창이 단열적으로는 효과가 제일 뛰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창으로 교체를 해주고 1층이니까. 그래서 딱 올라오자마자 후끈했죠?
네, 되게 따뜻하던데요?
너무 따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창으로 바꿔줬는데 화이트잖아. 그러니까 이제 색깔을 우리 컨셉이랑 같은 색깔로 필름을 한 번 더 입혀준 거죠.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들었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좀 더 라이트한 느낌으로 딱 포인트만 딱 찝는 그런 현장이 지금 보니까 아직 안 보이시죠?
밝은.
주방까지 이어져 있어요. 우리 한번 주방으로 가볼까요?
네.
네.
원래 파라곤 특성상 이쪽 라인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네.
여기가 주방이야. 가벽이 이렇게 완전히 반가벽으로 이렇게 나와 있던 공간을 다 뜯어버리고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식탁 공간이죠.
아, 어쩐지 딱 이 라운드 느낌으로 딱 이렇게 마감을 해주니까 딱 여기만의 그 식탁 공간이 좀 완성되는 것 같고, 이 집에 어떻게 보면 유니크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일단 상하부장은 없지만 이제 식탁이 어째 일자로 쭉 갔던 현재.
식탁이 아니고 저기 싱크대가.
아, 싱크대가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좀 이런 니즈가 따로 있었는지가 좀 궁금하기는 해요.
맞습니다.
네.
이제 젊은 분들이 이제 계시는 공간이기도 하고 이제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넓지 않아요. 평수에 비해서. 그래서 수납보다 좀 넓은 공간을 선택한 케이스라는 거죠. 이런 과감함 너무 좋아요.
이게 일반 뭐 아파트나 이런 데서 좀 흔히 볼 수 없는 사실 엄청난 길이의 싱크거든요.
아니 요즘에 계면형 주방만 보다가
그럼.
맞아요.
이렇게 일자로 보니까 난 또 이게 너무 멋스러운데?
너무 색달라요. 여기 이렇게 딱 착착착 해서 넘기고 넘기고 식탁으로 착착 착착.
넘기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그렇게 많은가요?
아니
그렇게 많아요?
그렇죠.
저기 자 이제 1층에 있는 이제 공용 공간에 이곳을 아직 보여드리긴 이릅니다.
왜 일로? 화장실 이거 한 곳밖에 없구만.
아니 그렇지 않아요.
왜요? 또 뭔가 여기 숨겨진 그런 게 있나요?
가시죠. 1층은 방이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간단 타일 세면대와 변기만 딱 깔끔하게 놔뒀습니다.
근데 화장실까지도 우드 포인트를 주니까 정말로 전체적으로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아, 전체적으로 딱 그 톤이 딱 일치향이 좀 된 느낌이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제일 크게 느낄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올라가는 계단들.
저분이 현장 쳤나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저분이에요?
아, 저는 놀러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놀러 왔어요.
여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빨리 봐보세요.
예뻐요. 예뻐서 내가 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딱 맞는 게 이제 이 톤을 또 맞췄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쁘잖아.
근데
이것도 좀 청춘 드라마처럼 이렇게 탁 이렇게.
청춘까지는 아닌데요. 이런 부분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저희가 골랐던 필름이랑 잘 맞췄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예뻐 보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위아래는 우드로 나눠주고 간살 없이 딱 투명으로 들어갔던 요 유리가 좀 신의 한 수이지 않을까 싶어요. 좀 설명 한 번만 좀 해주세요.
근데 사실 신의 한 수라고 할 게 없는 게요. 이제 원래 <laughs> 유리가 있었습니다. <laughs> 기존 유리를 그냥 살렸어요. 근데 이걸 살렸다는 것 자체가 신의 한 수였던 거지.
위층도 우드 느낌인가요?
2층은 아주 그 휘황찬란한 고객님의 취향들이 가득 담겨져 있는 공간입니다.
아, 또 1층과는 완전 달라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얼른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네.
두 번째 2층 복도입니다. 각 층마다 인터폰이 따로 있고 고객님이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IoT 기술이죠.
너
그래서 요즘 IoT 기술 너무 핫하잖아요.
IoT
그래서 저는 정말 그 꿈꾸고 있는 것들이 이제 아이언맨처럼 이렇게 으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 손 탁 날라오고 막 이렇게 하는 자비스.
심장 딱 집어넣고.
아!
지금 이 액션은 영상팀이 굉장히 힘들게끔 작업이 돼야 되는 걸 지금 주신 거죠?
맞아요.
아,
자비! 이거.
2층은 기본적으로 방 3개와 이제 화장실 하나로 나눠져 있고요. 전체적인 컨셉은 white and gray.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네!
따라다단 땅땅 따라다단.
와, 여기 진짜 누가 봐도 침실, 아, 침대!
그리고 고객님의 취향이 가득 담겨있는 민트 색상의 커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에는 또 TV를 보신다고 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반매립으로 짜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침대가 누워져 있고 이렇게 TV를 볼 수 있게끔 이제 공간 구성을 했고요. 침대 헤드는 요즘 많이 쓰는 반달 timber board 가지고 화이트로 쭉 깔아줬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이제 간접등 꼭 빠질 수 없잖아요. 이 간접등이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 확 다르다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확, 확 다릅니다. 확, 확.
확 확.
아름답게 한번 다음 방 한번 가볼까요? 제가 봤을 땐 이곳은 드레스룸이에요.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를. 아, 예, 가시죠. 맞습니다.
가보시죠.
맞습니다.
와우. 우리가 대부분 밝은 걸 선호하고 보통 white and gray를 가면 백색의 이런 선반들을 굉장히 많이 가는데 딱 그 어두운 walnut으로 느껴지니까 또 다른 느낌이 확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어두운 색깔들이 아무래도 드레스룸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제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나도 마음에 든다고 바로 이제 선택을 하셨던 드레스룸 컨셉 중에 하나입니다.
아, 대표님의 좀 센스가 묻어났던 현장이죠. 여기에 좀 솔직히 좀 수납이 부족하다 하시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런 데 가운데 알죠? 이런 넥타이 이렇게 넣고 시계 넣고 액세서리 이렇게 서랍 넣고 뭐 하나 입고 입고 맨 마지막 액세서리 찰칵찰칵 딸깍딸깍 그리고 문 열고 나가는 거죠.
시계, 소라,
우리 서 실장은 그렇게 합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현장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와우! 와우!
대망의
이거는 진짜 제가 항상 팔아보면서 느끼지만 욕실이 욕실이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이불 깔고 자도 되겠어요, 이 정도면.
하이라이트 포인트는 욕실이야.
욕실 같아요.
이렇게 큰 욕실을 갖고 있다면 너무나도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영감이 떠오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볼일을 보면서 영감을 자주 떠오릅니다.
왜 여기 볼일을 봐요?
서 실장이 더 커 보이네 오늘따라.
계속 크고 있대요.
아, 서 실장이 서 있는 곳과 여기가 좀 이렇게 있는데 큰 욕실들 공사하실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배관의 위치예요. 우리가 이제 배관들을 이동이 되고 물이 빠져야 되는데 물매를 잡기 위해서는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 실장이 있는 곳이 저보다 상당히 커 보입니다. 사실 저랑 별 차이 안 나는데 높낮이 때문에 그렇다.
근데 장담컨대 이런 물매들은 1, 2cm 안에서 다 끝나고요.
아하. 아하.
네. 또 여기 보니까 생각나는 거 하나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또 원래 들어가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생각하는 이거 알죠?
전체적으로 우드 색감으로 저희가 잡고 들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갔던 수전이나 이런 것들이 색감을 맞춰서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요거 정말 예쁘네요.
우리의 포인트는 어찌됐건 고객님과의 소통이고 고객님과 마감재를 고르러 가잖아요. 고객님의 센스가 어느 정도 좀 묻어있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직접 우드와 이제 황동 라인의 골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고객님들이 선택사항. 그렇지만 잘 모르셔도 됩니다. 어디까지나 디자이너들이 제안해주는 경우들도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확실히 욕조 공간이랑 샤워 공간이랑 분리가 됐고, 이것도 혹시 대표님의 아이디어인가요? 여기가 보통은 저희가 조적을 넣을 때 천장까지 그냥 쭉 해서 쭉 밀어버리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 반 정도를 이렇게 세우고 반 정도를 또 예쁜 펜던트를 마감하니까 또 이것 또한 또 색다른 공간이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는 참
은월가 궁금합니다.
<laughs> 이제 이거는 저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저희 이제 디자이너의 아이디어죠. 우리 디자이너분들이 아주 아주 열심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님 한 거 없고 또 역시 디자이너의 몫이다. 오케이. 어쨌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색다른 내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센스 있었다.
이제 펜던트 하나 넣으니까 또 느껴지는 분위기가 또 다르다는 거. 확실히 힘을 딱 준 욕실이에요.
줄 곳에 준 거죠.
그쵸.
여기는 힘을 줄 수밖에 없는 사이즈잖아요.
각 방들이 커튼으로 포인트를 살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이게요?
이 공간은 문이 폭이 작은 걸로 봐서는 욕실입니다.
아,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욕실이니까요. 확실해요. 그렇죠, 여러분.
따라단딴.
이곳은 욕실이에요.
아니, 근데 굳이 그걸 거기 앉아가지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욕실마다의 포인트들이 딱딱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생각하면
아까 확실히 수전이나 이런 부분에서 힘줄 것은 확실히 힘주고, 이렇게 이제 공용부에 있는 공간들은 기본 느낌으로 딱 회색 그레이랑 같이 니켈 느낌으로 딱 깔끔하게 맞춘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일어나고 싶지가 않네요.
아, 여기서
만성만충.
나오세요. 얼른 네, 좋아.
주무시는 걸로.
오케이. 조심히 올라갑시다.
부담스럽게.
너무
불판 가져오세요. 불판, 소고기, 삼겹살.
실측을 왔을 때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파라곤 공사를 한다는 기대감도 있었지만 너무나도 다른 현장이었다는 거에 걱정적인 부분들이 좀 하나 생기긴 하더라고요. 여기 옥상이나 이런 데는 안 건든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꾸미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우리 알죠? 여름 때 파티하기 너무 좋고, 구워 먹고 파티하고
너무 좋죠. 와.
너무 좋죠.
또 여기서 축제하고, 그리고 내가 급하게 화장실 또 가고 싶다 하면 여기 바로 이 좁은 문을 가진 화장실.
너무 좋다. 화장실이구나.
여기도 전체적으로 고객님께서 그레이톤의 색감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타일들이 다 그레이톤에 맞춰져 있긴 하거든요.
유쾌한녀석들.
자, 이렇게 현장을 한번 쭉 다 둘러봤는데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사실 속으로 숨어있는 IoT 기능들이 굉장히 조금 어려운 현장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IoT가 중점인가요, 이 집은?
시스템 에어컨이 각 층마다 하나의 실외기로 연결돼야 되는 거, 인터폰이 하나의 인터폰에 연결돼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각 층에 있는 구멍들을 내가지고 내려올 수는 없잖아요. 그런 공사들이 중점적이다 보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현장인 거죠.
그것도 그렇고 딱 이 집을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 근데 딱 힘줄 것만 힘준 느낌.
기본에 충실한 집이네요. 그거가 또 어렵기도 하고.
또 살릴 부분은 또 살리고, 왜냐면 난간도 그렇고 요 월도 그렇고 살릴 부분 확실히 살지만 포인트 잡을 부분들은 또 같이 감아가면서 이렇게.
그럼요. 그럼요. 자개층을 가지고 있는 80평짜리 타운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기본으로 해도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계단도 손대야 되죠. 천정이 높은 곳은 또 이제 아시바 없이는 또 작업이 안 되죠. 도장과 필름과 도배를 어떻게 적절하게 섞어서 마감을 깔끔하게 뽑아낼 거냐의 싸움도 있고요.
역시 대표님이 다 했네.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이런 것,
아, 너무 잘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런 것도 또 나쁘진 않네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웠던 파라곤 타운하우스 안녕.
안녕!